아무것도 없는 거예요. 락앤롤 아무것도 없어. 네, 그냥 한판 놀았으면 끝이야. 다 가는 거야 이제.
타바코주스에서 드럼 맡고 있고요. 어, 반드시 크게 들을 것 연출한 백승화입니다. 락앤롤이 뭐냐고 저도 잘 몰랐는데 생각을 많이 했어요. 그래서 많이 여쭤보시길래 생각할수록 이게 나는 무엇인가 뭐 이런 쪽으로 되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그냥 저는 잘 노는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결국 생각한 거는 잘 놀고 어, 인류가 이제 이렇게 인류가 이제 처음에 이제 <laughs> 예, 태어났을 때부터 이제 살아가면서 잘 놀려고 항상 노력하잖아요. 거기에 부합하는 어떤 하나의 그런 게 락앤롤이라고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 네.
영화 너무 재밌었어요.
음악을 하시는 분이든 안 하시는 분이든 이 영화는 꼭 추천하고 싶은 영화고,
재미와 감동이 같이 느껴지는 영화 같아요.
정말 재밌게 잘 봤고요. 음.
생각보다 정말 재밌게 잘 본 것 같아요.
편하고 감독님이 또 즐겁게 이렇게 풀어주셔가지고 좀 그 음악 세계에 대해서 좀 더 알게 된 것 같고 보는 내내 즐겁고 유쾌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
생각보다 더 훨씬 더 재미있게 잘 봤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마지막에 타바코 주스가 이제 방 안에서 노래를 부르는데 거기서 같이 이제 감동을 느꼈던 것 같아요. 네, 되게 재밌었어요.
삶이라고 생각합니다.
My life.
아무것도 없는 거? 같이 미치는 거죠.
다 같이 함께하는 열기랄까.
아, 저 정의를 내려봐야 될 것 같은데.
재밌는 거? 즐기는 거? 그런 거?
감사합니다. 화이팅!
네, 반드시 크게 들을 것 화이팅!
다큐멘터리 영화 좋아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재밌게 볼 수 있을 만큼 아주 자유분방한 영화 같고요. 네, 락앤롤에 관심이 없었던 사람들도 왠지 이제 앞으로 락을 좋아하게 될 것 같네요. 꼭 보세요. 화이팅! <laughs>